땡겨 땡겨 땡겨. 너 몇 시에 출발했지?
2시, 1시.
아, 그 편의점에서.
편의점?
응.
편의점?
응. 아까 거기.
기억이 안 나.
졸라 빨리 왔는데?
아, 이거는 그쵸. 오늘 약간 혼자 탄 거랑 비슷한 속도로 오는 것 같아.
양마장에서 1시에 출발했냐, 오늘?
아, 누나를 뭔가 더 과감하게 버리니까 <laughs> 안 기다리고.
아니야. 앞에, 나 알잖아. 앞에 누가 있어야 더 잘 타는 거. 혼자 가면 못 타는 거. 없는 거야. 근데 여기서는 그나마 내가 좋아해서 그런지 보이더라고.
알았어요.
꽁댕이가.
음.
그래서 쫓아왔어.
그러니까 이런 winding은 정말로 내가 막 빨리 타고 누굴 잡아야겠다 하면은 다른 게 없고 탈출할 때 겁내 땡기면 돼요. 근데 솔직히 코너 속도는 비슷비슷해.
어.
슬슬 타나 좀 빡세게 타나 요만큼 차이거든? 그래서 그냥 뭐라 해야 되냐, 누구 안 기다리고 그냥 하면 그 알천 좀 적응이 되니까 뭐가 다르냐면은 그 하야부사는 쭉쭉 이렇게 핸들을 밀어주면서 이제 코너 탄다고 했잖아요. 저거는 우코너 탈 때 이렇게 knee grip 한 다음에 배를 살짝 떼고 그냥 한번 쓰러뜨리면 얘가 이렇게 그냥 유지를 하대. 그래서 오히려 상체 힘을 빼니까 우코너가 더 잘 타지는 거야. 그래서 좌코너도 그렇고.
근데 상체 힘 빼는 게 어려워.
근데 우코너는 그렇더라고. 그러니까 좌코너는 딱 자세가 되니까 되는데 우코너 있잖아.
어려워. 무서워. 되는데.
그래서 하야부사 탈 때도 막 이러고 탔거든. 막 얘가 이제 하야부사 일어나려고 그러는 거야.
어.
근데 얘는 오히려 이렇게 엉덩이 살짝 뒤로 뺀 다음에 한번 이렇게 해서 딱 쓰러지면 오히려 그게 더 부드러워. 그 상태에서 이제 조금만 이렇게 해주면은 탁 타고 들어가더라고.
무섭더라고. 나도 아까 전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.
그러니까 형도 약간
아까는,
이거에서 그래. 이 팔 꿈치 내려봐 생각하고.
배가 이렇게 굽히고 타, 굽히고. 그래서 형 저 뒤에서 보면은 이러고 타잖아요, 약간.
응.
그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안 타려고. 그렇게 해서 뺀 다음에 배 힘주고 구부리면 팔이 이렇게 되잖아.
그렇게 하면 더 못 누워.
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약간 구부려. 상체를 숙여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은 이게 이제 더 잘 돼.
이게 이렇게 들어갈 때 이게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생각으로 팔꿈치 내린다 생각을 해봐.
그래서 이렇게 타는 거야.
그냥 그럼 있잖아. 이거 내리면 몸 쏠리면서 이게 밀어지는 거라니까. 근데 그거 아니라고. 어? 카운터 스티어링 뭐 그거 아니라고.
종원이 형 타는 거 못 봤네. 종원이 형 타는 거 보면은 싹 타잖아 이렇게. 종원이 형. 종원이 형은 그렇게 하면서 50도 그냥 종원이 형 그냥 뒤에서 보면 그냥 완전히 그냥 엉덩이 딱 붙여가지고 다리도 안 벌려.
걔는 이걸로 해. 종원이 형 겁나 이걸로 해.
그냥 이렇게 타.
그냥 훈련 일체가 되더라고, 오토바이랑.
네, 그냥 몸으로 안 타잖아. 그 부드럽게 잘 타는 사람들은 뒤에 누구 태워도 와인딩 똑같이 해요. 힘 안 들이고 타거든.
그러니까 이거 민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팔꿈치 내린다 생각하고. 그럼 몸도 이렇게 간다니까?
아, 그럼 XR은 어떻게 타야 돼?
그것도 마찬가지야.
엑셀 다 똑같아요.
카운터 쳐 그것도?
예.
아니 이거 한다 생각하지 민다 생각하지 하고 그렇게 가다가 들어가면 팔꿈치 내린다 생각해. 막 이러고 있잖아. 팔꿈치 내리면 몸도 수그러져. 그러면 잘 누워진다?
XR은 가능해.
거기다가 나는 더 눕고 싶은데 잘 안 누워지면 있잖아. 진짜로 이걸로 막 밀어. 이쪽이 떨어져. 이 정도 밀어. 매달리는 거야. 그러면 누워져.
난 원심력을 이겨야 이러는데.
그러니까 이게 카운터를 안 하면 오토바이가 안 쓰러져요.
그러니까 매달리는 거잖아.
그리고 사람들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셀프 스티어라고 있잖아. 왜냐면 이게 가다가 이렇게 하면 오토바이 쓰러지잖아. 근데 그게 속도가 느릴 때는 되고 우리처럼 이제 가다가 확 꺾을 때는 셀프 스티어가 안 되잖아.
아니면 억지로 눕혀야 돼.
안 되지.
예, 사람들이 거기서 많이 헷갈려 하잖아. 오토바이는 부드럽게 시선 처리로 타는 거라고. 속도 느리면 돼. 그러니까 원돌기 할 땐 돼, 그게.
그럼.
속도가 느리니까. 근데 우리처럼 느라체 탈 때처럼 막 가가 100으로 들어가다가 들어갈 때 무슨 셀프 스티어야 그럼 밖으로 나가지.
원돌기 초이?
안 누워져?
그래서 그 투어러 타는 사람들도 어떻게 하냐면은 쑥 들어가다가 핸들 살짝 밀면서 오토바이 쓰러뜨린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몸으로 부드럽게 타는 거지.
<laughs>
그러면 싹 다 돌지.
그러니까 선수들 이렇게 타는 거 이렇게 코너 도는 거 보면 보이지 않냐? 바퀴가 이쪽으로 틀어져 반대로?
음.
그러면 이거 민지.
진입할 때 반대쪽으로 살짝 한 다음에 슉 들어가잖아.
어. 사진 봐도 바퀴가 반대로 틀어져 있잖아.
음.
그러면 그게 민 거지 뭘. 응. 근데 아니래. 끝까지 아니래. 그리고 유튜브에도 막 그런 거 있더라. 카운터 스티어링 하면 안 되는 이유 뭐 그런 거 있대? 안 봤지만은.
그러니까 거기 아까 그거야. 셀프 스티어를 얘기를 하는 거야. 그 사람들은 체중 이동 이렇게 한다고. 그거는 속도 느리면 돼. 근데 속도가 빠른 상태에서 갑자기 선회를 하려고 할 때는 무조건 카운터 안 들어가면은 라인이 부풀거나 속도를 많이 줄여야 되는 거야.
그치.
응. 그리고 사람들은 그러니까 카운터 누나 이거잖아. 처음에 쓰러뜨리는 거지 이걸로 도는 게 아니잖아. 근데 그 사람 자꾸 헷갈려 하더라고. 이렇게 하면서 돈다고 <laughs> 생각하더라고. 툭 치면서 쓰러뜨린 다음에 그때부터는 시선 처리하는 거잖아.